네, 현장 신고에 대해서 어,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A 근무자가 A 현장에서는 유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 십일 일 근무했고 칠월 일일부터는 어, 총 팔 일 근무했고 어, B 현장에서는 또 십육 일을 근무했다. 이렇게 봤을 때 뭐 금액 기준이 연금에 들어오긴 했지만 그거는 일단 신경을 안 쓴다고 봤을 때 그러면 유월 이십일 날 취득이 되고 그 다음 달 일일부터 말일 사이에 팔 일 근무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달 일일부터 말일 사이에 근무에 대해서는 그 소득월액을 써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육일까지 근무를 했으니까 그 이후로는 없다 그러면 십칠일 날 상실 이렇게 되겠죠. 예. 근데 이제 이게 현장이 나눠져 있다 그러면 A 현장이 있고 B 현장이 있다면 여기서 절단이 된다. 이게 이십일부터 칠월 십구일까지가 아예 없잖아요. 그게 일 개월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대상이 아닌 거죠. A 현장. B 현장도 역시 팔월 삼일부터 십육일까지니까 대상이 아닌 거죠. 어, 그래서, 어, 나눠져 있지, 나눠져 있다면 문제가 없는데 나눠져 있지 않으면 현장이 그럼 결국 취득하겠지. 유월 이십일자 취득. 그럼 이제 칠월 달고 어떻게 하냐? 보수 월액 변경이 안 되죠. 그래서, 어, 칠월 일자 취, 상실을 하고 취득한 거 상실하고 다시 취득 칠월 일자로, 그 다음 팔월 일일자로 다음 달 또 상실 취득, 맨 마지막에 팔월 십칠일자로 상실신고. 공사계약서상 공사계약서상 기간과 실제 공사기간에서 공사계약서상에는 이제, 에, 일 개월이 안 되는 공사가 있다고 하면 어떻게 그 이 저 연금건강에 대해서 현장 신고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도급이 어, 근데 연금건강 그 현장 신고가 안 되지만 연금건강을 안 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취득 상실 신고 다 연금건강에 대해서 해야 되죠. 그럼 그 보험료를 내야 되는데 역시 하도급의 마진이 실제적으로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제 사후 정산을, 어, 가능하면 한 달 이상 공사는 실제 공사가 일 개월 미만으로 종료됐다 하더라도 사후 정산의 그 계약서에 의해서 사후 정산을 받을 수 있, 있습니다. 또 다른 얘기고요. 뒷부분은. 그다음에 현장 신고를 했는데 일용직 신고를 현장 합쳐서 신고했습니다. 잘못 신고를 했다. 그러면 A 현장, B 현장 해서 B 현장 해당이 안 된다 그러면 그 B 현장 거는 그 환급을 한번 받으면 되는데 이때는 팩스 신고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본사로 연금건강 취득하는 경우가 있죠. 예, 그때 그 일용직에 은 직장으로 취득이 안 되니까 지역보험료를 내고, 어, 추후에 직장의 보험료 가입이 되니까 지역가입보험료를 돌려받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고한 기간하고 실제 공사 준공기간 차이에 따른 문제인데요. 예를 들어 시월 말로 사업장 적용신고, 고용산재 개시신고를 연장을 했다. 시월 말까지라고 이제 공사 기간으로. 실제는 공사가 팔월 말에 끝났을 때 구월 십일 날 <clears throat> 아, 구월, 시월 일용직에 대한 부분을 공사 기간이 그 신고한 신고 기간 내에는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다만 실제 부분에 있어서의 그 발주자하고의 갈등 문제는 있을 수 있죠. 실제 공사를 했느냐의 부분에 대해서. 네, 이상입니다.